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소낙비 다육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신가요? 내일 모레가 중복이네요. 저번 주 영상에서 초복이라 말씀드렸는데 벌써 어느덧 중복입니다. 시간이 막 달려가네요. 날짜도 빨리 가고 여름도 빨리 가는 듯 합니다. 시간이 빨리 간다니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결론은 시청자님 스스로 내셔요. 저는 어떠냐고요? 다육맘들에게는 힘든 여름이 빨리 가는 건 좋고 나이 먹는 건 싫으네요. 세상사 살아가는데 정답은 없다는 말이 참말입니다. 더위는 더위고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우리 소낙비 다육맘들과 함께 나눠볼까요? 다육이를 키우면서 우리들은 바라는 게 참 많죠. 색도 곱고 이쁘게 물들면 좋겠고, 또 잎장이 웃자라지 않고 야무지게 따글따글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 다육이들 얼굴도 많아졌으면 좋겠고, 또 반려식물로 오래오래 같이 했으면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 중 한 가지, 다육이 얼굴수 많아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다육이는 외두가 있고 군생이 있죠? 외두, 군생이 뭐냐고요? 이렇게 얼굴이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아이를 외두라고 합니다. 또 이렇게 얼굴이 많이 있는 다육이를 군생이라고 합니다. 얼굴이 이렇게 딱 하나 있는 깔끔한 외두도 이쁘지만 얼굴수 많은 군생이면 더더 이쁜 다육이들이 있죠. 군생이 어울리는 다육이를 키울 때는 얼굴수를 풍성하게 키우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데요. 이럴 때 이 방법을 활용하시면 더 많은 얼굴로 풍성하게 키울 수 있답니다. 소개시켜드릴 방법은 바로 꼬집기입니다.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니고 꼬집기 맞습니다. 김 PD도 꼬집기라는 말을 듣고 다육이를 꼬집어요? 라고 의아해 하던데 꼬집기는 꼬집기 맞습니다. 꼬집기 많이들 들어보신 소낙비 다육맘들도 계시죠? 초보님들은 다육이 얼굴을 손으로 만지는 것도 벌벌벌벌 하실 텐데 다육이를 꼬집으라 하니 겁부터 덜컥 나시나요? 그래도 이런 방법도 있으니 한번 들어보시고요. 또 용감하신 분들은 한번 따라 해보시길요. 저는 이것저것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경험이 큰 선생이거든요. 일단 잘 들어보셔요. 시작합니다. 다육이 얼굴수를 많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은 꼬집기와 적심이 있습니다. 적심과 꼬집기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꼬집기는 얼굴이 2개 이상은 나올 확률이 높은데 적심은 운이 없으면 얼굴 하나 달랑 나와 본전치기가 될 수 있답니다. 아, 웃머리 자른 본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벌었네요. 그러니 얼굴수 많이 만들려고 하실 때는 적심보다는 꼬집기를 추천드립니다. 꼬집기는 대부분의 다육이들한테 해줄 수 있지만 가능한 잎장이 얇은 아이들에게 해주셔요. 잎장 두꺼운 아이들에게 꼬집기를 하면 본전치기 하는 경우가 더러 있답니다. 꼬집기에 적합한 아이들을 나열해 보자면 수연, 까라솔, 흑법사, 캐시미어 등이 있지요. 이렇게 잎장이 얇은 아이들에게 해주심 좋답니다. 그리고 가능한 완전 묵은둥이보다는 덜 묵은 아이들에게 해주면 결과가 더 좋답니다. 그럼 말만 하지 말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여러 아이들을 준비했습니다. 하나하나 만나볼까요? 요 아이는 수연이고요. 까라솔, 흑법사, 캐시미어, 자이언트 블루 이렇게 나와 있네요. 꼬집기 할 때는 딱히 필요한 도구 없이 손가락이나 핀셋만 있으면 됩니다요. 그럼 먼저 수연을 꼬집기 해볼게요. 여기 자세히 보셔요. 먼저 생장점을 찾아주세요. 여기 생장점이 보이시죠? 얼굴 정 가운데 부분이 생장점입니다. 이렇게 생장점을 꼬집어 잎장을 몇 개 뜯어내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참 쉽죠? 팁을 살짝 드리자면은요, 모든 얼굴을 막 꼬집기보다는 전체적인 수형을 봐가며 얼굴 수가 많아지면 이뻐질 모습을 상상하며 꼬집어 주세요. 너무 세게 꼬집어 큰 상처를 내지 마시고 잎장 몇 개만 뜯어낸다 생각하시고 꼬집어 주세요. 장갑을 껴서 저는 핀셋으로 꼬집겠습니다. 요렇게 수연을 꼬집어 줬으니 다음엔 까라솔을 시술해 볼게요. 까라솔도 수형을 봐가며 꼬집을 얼굴을 딱 정한 뒤 꼬집으셔요. 아이고, 누가 들으면 우리를 나쁜 사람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자꾸 꼬집어주라고 하니깐요. 다음엔 흑법사도 꼬집어주세요. 가장 빨리 아가가 나올 듯한 아이가 흑법사입니다. 왜냐고요? 이 흑법사는 꼬집기 하면 결과가 아주 흐뭇하게 나오는 다육이 중 으뜸이거든요. 무조건 꼬집지 말고 꼭 수형을 봐가며 꼬집으셔요. 요런 포인트 아이는 안 꼬집는 게 더 이쁠 듯 합니다.
무조건 꼬집지 말고 꼭 수형을 봐가면서 꼬집으셔요. 꼬집어서 머리가 많이 나온다고 무조건 이쁜 수형은 아니지 말입니다. 이렇게 수형을 보면서 꼬집을 아이와 꼬집지 않아도 될 아이를 구별해서 꼬집어 주세요. 요 까라솔처럼요. 까라솔도 여기는 꼬집고 요 아이는 안 꼬집었죠. 이렇게 수형을 봐가면서 꼭 꼬집어 주는 거 잊지 마셔요. 요번에는 자이언트 블루를 한번 꼬집어 볼게요. 생긴 게 양노랑 좀 비슷하게 생겼죠. 금줄도 살짝 있는데 금이 발전된 얼굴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 얼굴까지 꼬집어 볼게요. 모든 다육이들의 얼굴을 꼬집어 봤습니다. 갑자기 호기심이 생겨서 실험을 해보고 싶은 게 생겼는데요. 꼬집은 얼굴들을 반은 루톤을 바르고 반은 그냥 둬볼게요. 한 화분에 있는 얼굴 중에 몇 아이는 루톤을 이렇게 바르고 몇 아이는 루톤을 안 발라볼게요. 요런 아이들은 그냥 내비둬 볼게요. 자이언트 블루도 몇 아이는 이렇게 발라주고 두 아이는 그냥 둘게요. 까라솔도 몇 아이 이렇게 발라주고요. 흑법사도 이렇게 몇 아이 발라줄게요. 루톤가루가 날릴 때는 물을 약간 묻혀서 반죽을 해서 발라줘도 좋습니다. 아이고, 그러고 보니 캐시미어를 빼먹었네요. 캐시미어도 꼬집어 줄게요. 캐시미어 얼굴에도 몇 군데 루톤을 발라볼게요. 이쪽은 루톤을 발라주고 이쪽은 그냥 두었습니다. 바른 쪽과 안 바른 쪽, 어느 쪽 얼굴에 자구가 더 먼저, 더 많이 나오는지 관찰해 봐야겠네요. 시간이 지나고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는 영상으로 담아 볼게요. 꼬집기를 해주신 뒤에는 뭘 해줘야 할까요? 평상시와 같이 사랑도 주시고 물도 주시고 통풍에도 신경 써주세요. 하지만 꼬집은 상처가 있으니 얼굴에는 가능한 물 안 닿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풍성한 얼굴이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다육이 얼굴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다육이 꼬집기를 같이 시술해 보았습니다. 우리 소낙비 다육맘들도 댁에 있는 잎장 얇은 다육이에게 용기 내서 시술을 한번 해보셔요. 실패도 할 수 있고 본전치기 할 수도 있답니다. 이런저런 경험을 해보는 것도 또한 즐거움이 있겠죠.
오늘 영상 꼬집기 시청자님들께 조금이라도 좋은 팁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이쁜 다육이와 이쁜 화분 많이 있는 소낙비 다육 다음 카페에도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더위에 건강 지키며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
So happy together.